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 파란 하늘과 시원한 공기와 또 풍요로운 가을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무럭무럭 튼튼하게 건강하게 자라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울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알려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계심으로 우리 모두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정말 소중한 존재인 것과 우리가 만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소중한 사람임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만나는 모든 이에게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정도 서로를 존중하고 소중하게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가 말이나 행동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